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시죠?
예, 제가 장기, 장기 투자 목적으로 지난 유월에 신축 투룸 빌라를 매수했거든요.
네. 네.
예, 그 매수를 잘 했는지 향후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
네, 저희가 자세한 상담을 위해서 어떤 빌라인지 번지수까지 함께 알 수 있을까요?
아, 전농동
네.
육사팔 다시 육사 번지요.
육사팔 다시 육사 번지요. 네, 전농동에 있는 빌라 향후 전망에 대해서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인사 나눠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빌라, 빌라 갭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좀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갈게요.
예,
자, 빌라 갭 투자는 여러 가지 어떤 이유 때문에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 경우에 따라서는 규모에 따라서 주택임대사업자를 해서 십 년 동안 보유를 해서 끌고 갔었을 때는 양도소득세가 일 원도 물지 않는다는 거죠.
예,
지방세만 물면 되니까요. 그런 좋은 혜택과 또 종합부동산세를 하나도 내지 않는다는 거. 또 취득세도 팔십오 퍼센트 경우 신축의 경우에 면제된다는 거. 뭐 이러한 여러 다양한 어떤 혜택을 주어지기 때문에 주택 숫자에도 안 들어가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걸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조건 갭투자, 무조건 투룸빌라 사기만 사면 되느냐 하는 문제잖아요. 어떤 걸 사야 되느냐의 문제가 고민스럽다는, 그렇죠?
네,
그러면은 그 갭투자에 대해서 효과가 가장 중요한 것이 이런 갭투자의 근본 원칙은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십 년 동안 가격이 오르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따라야 될 것이 전세가 올라가야 돼요.
예, 예, 예,
전세가가 반드시 상승을 해야 돼요.
예.
전세가가 가만히 묶어 있으면 매매가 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한계가 있겠죠.
그렇죠.
반드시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준공공 임대주택을 해서 끌고 갔었을 때 방금 주택임대사업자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 식으로 했었을 때 혜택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규모여야 돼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런 조건 하에서 투자 금액이 작은 것이 유리해요.
예,
왜냐면은 투자 금액이 꼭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작으면 작을수록 전세금 상승으로 인하여 투자 금액이 회수되는 기간이 짧기 때문이에요.
예.
매매하지 않더라도 전세금 올라가면 투자 금액 나오잖아요.
그렇죠.
사실 지난 몇 년 동안 이런 빌라 갭 투자를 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었어요.
아직도 사람들은 아파트 아파트 하지만 빌라 오, 육 년, 육, 칠 년 전에 진짜 구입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돈을 벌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예. 어쨌든 이러한 기본적인 여건들이 갖춰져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보죠. 전세가 상승이 돼야 된다. 자, 이 이야기는 투룸 빌라 같은데 빌라에 들어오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아파트를 구입을 해서 들어갈 수 있을 만큼의 자금 여력이 없는 사람들이 거의 대다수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분들은 거의 대다수가 부부가 공동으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그러면 일 번 조건이 뭐예요? 역세권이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역도 많이 인기가 있는 이 호선이나 구 호선이나 오 호선 자락이면 다른 역보다는 훨씬 좋겠죠.
예.
일자리에 가까우니까.
예, 예.
이것이 가장 필수적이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있는 걸 봤더니 역세권이냐 청량리에서 완전히 역세권하고는 관계가 없죠.
예.
그럼 일 번에서 이미 틀렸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얼마에 구입하셨어요?
이억 칠천오백이요.
이억 칠천오백에 구입하셨군요. 전세가 얼마 있나요?
이억 삼천.
이억 삼천이군요.
예, 예.
그러면 사천오백만 원 투자했다, 그죠?
예, 예.
사천오백만 원 투자면은 지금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도 바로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중앙 쪽으로 구 호선 자락 또는 뭐 아주 아주 좋은 자락 쪽으로 역세권에 투룸 빌라 지금도 살 수 있어요. 이거보다 훨씬 입지가 좋은 쪽에. 그러면 제가 봤었을 때 이거는 좋은 물건 역시 아니죠. 그냥 혜택 받는 물건이기는 하지만 올라갔었을 때 혜택이 중요하지 그만큼 강하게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물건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갭 투자로 방향을 잡으신 건 잘하셨지만 물건을 좀 이 갭 투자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보시고 다양한 어떤 생각 하에서 어떤 진짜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해가면서 어떤 거 골라야 되는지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서 초이스를 해야 되는데 혼자서 어떻게 따라가면서 해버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 예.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냥 그렇다 물건이 뭐 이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다. 이런 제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의견 거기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빌라 갭투자에 성공하기 위한 필수 조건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말씀하신 물건이 이 조건에 충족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갭투자에 대한 방향성은 좋으시니까요. 이 무료 세미나에 참여하셔서 좋은 물건만 함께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